예, 안녕하세요. 그, 저기, 어, 여기 백반나라 한식 뷔페가 옮겼어요. 예. 백반나라 한식 뷔페가 옮겼어요. 이게 불, 불 나갖고, 어, 예쁘다. 거기 검색창도, 예, 저기 하고 했어요. 어디로 옮겼냐면 바로 요 뒤로 옮겼어요. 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어, 불났던 사람들, 예, 다 정리해서 깨끗하게 다시 또 입주 정리고.
아니 병정은 또
여기 보면 이제 이전 안내가, 예, 됐어요. 음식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예, 이쪽으로 옮겼어요. 오픈이 구월 이십일일 벌써 이전을 해서 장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어, 지금 어딘가 어디로 옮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커틀도 있고, 어, 예쁘데도 있고 그래요. 예, 국수집도 있고 하는데, 음, 음, 여기 라면집이 있었는데, 예, 라면집도, 예, 국수집도 유명했던 국수집도 없어졌어요. 예, 봉동 추어탕집 하고 있어요. 운영합니다. 예. 그냥 일로 가도 되는데 원래 길은 저쪽으로 해서, 어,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와야 돼요. 근데 여기로 가도, 어, 저기 떡방앗간도 있고 그래요. 떡국떡 판다고 그러고. 다 여기로 왔어요. 여기로. 요 뒤로 해서, 어, 요 뒤로 해서 여기로 왔어. 제 여기로 왔어요. 여기 백반나라 한식 뷔페 여기로 왔어요. 음.
예, 장등 이게 십육 다시 십오로 해서 운영 중에 있네요. 예, 운영 중에 있어요. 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예, 운영, 운영 중에 있으니까, 예, 오셔서 식사하실 분들, 예, 식사하셔도 되겠죠? 선생님, 아침 식사 몇 시부터 돼요?
아침에는 여섯 시부터 되는데 일요일은 안 해요.
아, 공 여섯 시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일요일은 운영 안 하고 공 여섯 시부터 아침 식사 된다고 하네요. 예, 여, 여, 여사님께서 일요일은 운영을 안 하고, 예, 공 여섯 시부터 아침 식사가 된다고 합니다. 어, 일로 왔어요. 일로 와서 운영 중에 있어요. 손님도 지금 계시고 점심 드시고 있나봐. 위치가 대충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뒤로 왔어요. 바로 요 저쪽에서 뒤로 왔어요. 뒤쪽 건물로 와서 예, 있어요. 잘 모를 것 같아서 저도 잘 모르는데, 어, 요 뒤쪽 건물로 왔으니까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렇게 보고 가볼게요. 음, 아, 노란 저기도 폈네. 그쵸? 음, 노란 저기도 피고 그랬어요. 예, 들꽃이지만 역시 예쁘게 피네요. 예쁜 건 예쁘고 노란색이 <laughs> 예뻐 보여. 사실 또. 어, 노란색이 예뻐 <laughs> 보여요. 예, 눈에 잘 들어오는 색깔이야, 노란색이. 어, 백반누나 한식 뷔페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와서 예, 드셔보세요. 어, 일로 와서 그쪽에서 그, 그 일로서 일로 와서, 예, 절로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가는 거. 예, 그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길은 그래요. 차로는 아니고 차량으로는 그렇게 가고 있죠. 예, 루엠비. 어, 좀 잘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 안 와서 먹어봐서. 어, 아기 붕어빵 있어요. <laughs> 아기 붕어빵. 예, 아기 붕어빵. 음.
예, 이 휴게 음식점 되겠어요. 큰집 멸치국수 저쪽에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저쪽에 있어요. 예. 번으로 한식 뷔페가 저쪽에 있어요. 아, 여기 다이소. 다이소에서 육개장에서 이쪽으로 쭉 가서 쭉 가면 됩니다. 예, 그때 멸치국수. 예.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늘은 얘기가 끝났어요. 네, 그렇게 하는 걸로 끝내보고요. 어, 왼쪽엔 보배 반점이 있어요. 음. 보배 반점, 복남 스테이크, 선맹이 피자, 뭐 이런 거 있고요. 별별 공방, 새우장 돈가스, 어, 밀팀이 나오셨네. <laughs> 고생하셨겠어요. 살아있네. 그러면서 있어 보면 됩니다. 어, 양곱창도 있어요. 어, 이쪽 공사. 예, 마마스차 내놨으니까 좀 와서 좀 자주 부탁합니다. 어, 수제 반찬, 믿음찬 사장님 계시네요. 청주와 예, 이거 엠씨빈 되겠어요. 소금빵 판매한다고 그러네. 엠씨빈 되겠어요. 엠씨빈 서점 많이 하네. 엠씨빈 되겠어요. 엠씨빈 되겠고, 음, 유포 화성 복남전 시월 십팔일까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팔일까지 운영하고요. 십구일 날 마감해요. 예, 철거 저 작업해서 없어져요. 저 원조 골뱅이가 여기 있네요. 또 원조 골뱅이가 들어와 있어요. 원조 골뱅이가. 예, 원조 골뱅이가 들어와 있습니다.
예, 원조 골뱅이가 와 있어요. 음, 물건 가져왔었죠. 없는 거 보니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예. 원조 골뱅이가 와 있고요. 예, 이런 피자나 치킨 공주도 있고요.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또 빵빠이. 음, 백삼동 뒤쪽에 화성 봉남점이 있어요. 저기는 이삭동산이 있고요. 음, 청기와도 있어요. 음, 음, 청기와도 있어요. 아, 예. 여기 상가 좀 보세요 하면, 예, 그런 분들이, 어, 팀스 하얀 털의 몽몽이 되겠죠. 예, 미룬차도 있어요. 아우, 토끼 모자 더운데 <laughs> 지금 뜨거운데 토끼 모자. 음. 음, 바깥쯤에서 꽃이 폈어요. 음, 가게를 내놓으셨어요. 음, 가게 내놨으니까 좀 와서 잘 좀 부탁합니다. 음, 잘 되기 바래요. 안 돼서 그냥 내놓으셨어요. 저로 인해서 또, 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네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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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알아? 왜? 아, 괜찮아. 뭐야 이거? 야, 이 새끼 나한테 구락한다. 뭐라고? 오늘 이 새끼가 나한테 평춘을 했거든? 지덕한이 온대. 그러다 갑자기 아니 안재민이 온대 이라는 거야. 뭐라는 건지 안재민은 씨발 파크 무조건 그냥 파크만 타는데 평춘 온다는 거야. 그래.